네, 신기루입니다. 오늘은 정말 손기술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객님의 카드를 찾는 마술을 하나 보여드릴게요. 정말 짧으면서 좀 임팩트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이거 어떻게 했지? 라고 느낄 정도의 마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카드를 이제 세 패킷으로 나눕니다. 여기서 이제 관객에게 패킷 하나만 골라달라고 해요. 예를 들어서 자, 여기 있는 패킷을 골랐다. 그러면은 관객이 고른 패킷을 여기 이렇게 위로 위로 나오게 하고 나머지는 이렇게 다 덮습니다. 그럼 이 모양이 되겠죠? 지금 이 패킷이 관객님이 뽑으신 패킷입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카드를 보여줄 건데 이제 맨 밑에 있는 카드가 아니라 맨 위에 있는 카드를 보여줄 겁니다. 자, 이 카드 기억해 주세요. 이 카드. 자, 이 카드입니다. 자, 기억하셨죠? 자, 카드를 다시 안에 넣고, 자, 다시 확인할게요. 자, 지금 카메라가 잘 잡는지 모르겠는데, 자, 이 카드 외운 거 아니죠? 자, 그리고 여기 있는 카드 외운 거 아니죠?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카드를 몇 번 컷을 해보고, 자, 찾아보겠습니다. 관객님의 카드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. 관객님이 뽑으신 카드는 바로 퀸 다이아입니다. 퀸 다이아. 네, 이런 마술인데, 지금 제가 이제 혼자서 1인 2역을 하다 보니까 이제 관객님의 카드를 보여줄 때 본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단언컨대 보여줄 때 저는 고개를 돌리고 있었다는 점을 알려드리고요. 실제로 이 마술하면은 절대 볼 수가 없어요. 관객이 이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관객님이 보고 있는 카드를 저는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만큼 정말 깔끔하고 손기술이 들어가지 않은 깔끔한 마술입니다.